지방이 느끼는 위기감은 상당합니다. 그 지방 소멸에서 지방이 경쟁력을 갖고 우위에 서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직원의 역량 강화, 교육이 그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국도비를 따거나 아니면 스스로 어떤 정책을 개발해내는 그런 유지의 교육을 시작하게 됐고요. 교육을 진행하면서 어, 멘토분들의 강의와 그리고 지도를 통해서 직원들이 조금 조금씩 역량이 강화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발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강의가 잘 진행되었고요. 성과물의 우리의 문제점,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 그런 고민이 담겨 있어서 무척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